안녕하세요. 소년단 기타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 출처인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만들었어요. 제 방법대로. 이거는 방금 전에 만들었어요. 네, 되게 액체괴물 같아요. 섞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액체괴물은 몸에도 안 좋고 뭔가 느낌이 이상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직접 만드는 거고 풀로 만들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직접 만들었고요. 되게 많아요, 색깔이. 하늘색, 그 다음 보라색, 그 다음 노란색, 검은색, 갈색, 주황색, 연두색, 파란색 이렇게 만들었어요. 오늘은 이 색깔인 하늘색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 섞을 통, 섞을 것, 물, 물풀, 소다. 이 세 가지는 꼭 필요하고요. 진짜 필요해요. 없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못 만드시겠지만 준비물이 다 있으신 분들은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먼저 통에다 아이클레이 다 넣은 다음 물을 넣어줄게요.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많이 만들어야 되거든요. 한 이 정도? 적게 넣으셔도 돼요. 자기에 따라 만들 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원래 제가 이 동영상을 찍었었는데 다 날라가 버리고 그 다음 하다가 끊겨버렸어요. 제가 그 유튜브 초보다 보니까 실수가 되게 많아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도 열심히 할게요. 하다 보면 이렇게 하얀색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떠다니는데 잠시만요. 네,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이렇게 되면 이 아이클레이 건져줍니다. 다 됐으면 이 물풀을 넣어줄 건데요. 제가 원래 이 숟가락으로 했는데 그냥 이게 더 편해서 그냥 이걸로 할게요. 네, 이거에 한 숟갈만 제 숟가락보다 작으신 분들은, 아니 크신 분들은 더 넣으시면 되겠죠? 아니, 반만 넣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좀 끈적거리는 느낌이 나면 물풀을 넣어줄 건데요. 아니, 소다를 넣어줄 텐데요. 소다는 이걸로 넣어줄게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톡톡 떨어주시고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좀 그 다음 이렇게 덜어주세요. 이거 벌써 여기가 만들어졌어요. 세상에, 나 이런. <laughs> 네, 됐으면 이걸 넣고 섞어주세요. 네, 보면 이렇게 되는 느낌이 있어요. 성공하셨어요. 네, 제가 또 다른 팁을 드리자면 만약 이렇게 지금 안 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했을 때 물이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들어 올려서 손에 묻혀주시고 이렇게 문대주세요. 이렇게 문대주셨는데 이렇게 덩어리가 있다, 물이 아닌 덩어리가 있다 그러면 성공하신 거고요. 안 되신 분들은 안타깝게도 실패하셨어요. 물풀을 너무 적게 넣으시거나 아니면 소다를 너무 적게 넣거나 많이 넣거나. 물풀은 한 번에 정하셔야 되지만 물풀은 한 번 정할 수가 있어요. 뭐냐, 조금 넣으면 더 많이 넣을 수 있거든요. 근데 많이 넣으면 그걸 할 수 없다는 거죠. 근데 잘하시는 분들은 금방 해내실 거예요. 이게 쉬우니까 그냥 어려운 방법은 없거든요. 그냥 아이클레이는 모든 집에 있을 테고 퍼니폼은 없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아이폼이랑 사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저는 퍼니폼, 아이폼이 없고요. 그래서 못하고 있고요. 아이클레이로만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손에 당연히 안 묻고요. 묻으시면 잘못하신 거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되게 쉽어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듯 합니다. 이상 수염 달린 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